주식을 살 타이밍이 왔습니다. 지난 금요일 대부분 기업들이 큰 폭의 상승을 하면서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 와중에 십 퍼센트 넘게 오르는 기업도 많이 보여서 부러울 수도 있지만 잘 살펴보면 지난 육 개월간 큰 폭으로 하락한 주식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난 금요일 애플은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, 엔비디아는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한편으론 너무 갑자기 올라서 사기 두려운 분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하지만 올해부터 주가의 흐름을 보면 지난 상승폭은 아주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지난 목요일이 저점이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처럼 상승한다면 애플은 앞으로 세 배, 엔비디아는 앞으로 여섯 배 주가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 년과 상황이 다릅니다. 돈을 무제한으로 풀었던 이천이십 년과 달리 이천이십이 년은 돈을 줄이는 시기입니다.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을 예상하기 위해서 과거 미국이 금리 인상을 단행했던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육일까지의 주가 흐름을 보면 애플은 세 배, 엔비디아는 여덟 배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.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큐큐큐의 흐름을 봐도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팔 점 육 퍼센트 상승보다는 부족하지만 금리 인상 시기에도 구십삼 점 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아직은 바닥이 아닐 수 있고 조정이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이 바닥이면 아쉬우니 일단 사는 것입니다. 큐큐큐만 보면 코로나만큼 빠졌습니다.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십 등분을 해서 한 달마다 사는 것처럼 차근차근 좋은 주식 모아가시면 큰 성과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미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오늘이군이었습니다.